안녕하세요, 람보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반수생거북 중 리버쿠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최근에 리버쿠터랑 보석거북이가 환경유해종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올해 9월 말까지 사육허가 신청을 해야 개인 사육이 가능하고 10월부터는 유통 및 개인 사육이 금지가 된다고 합니다. 9월 말까지 사육허가 신청을 하신 분만 개인 사육이 가능하다고 하니 리버쿠터나 보석거북을 사육 중이신 분들은 절대 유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환경청의 사육허가 신청을 받으시고 마음 편히 사육하시길 바랍니다. 사육허가 신청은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더 자세히 나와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보통 방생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한 표현은 방생이 아니라 유기입니다. 방생의 의미는 본래 자연에서 살던 야생동물이 다치거나 위험에 처해 있을 때 사람에 의해 구조가 되어 사람의 손에서 치료를 받다가 다시 자연으로 보내주는 것을 방생이라고 합니다. 정말 좋은 의미죠? 그럼 유기의 의미는 뭘까요? 유기의 의미는 개인 사육을 하다가 무책임하게 그냥 버리는 게 유기입니다. 유기와 방생의 의미는 너무나 다르죠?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원래 거북이들은 야생에서 살던 아이들이 아닌가요? 이런 질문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하시는 질문인데 원래 이 아이들은 국내에서 서식하는 거북이가 아닙니다. 국내에서 서식하는 한국 토종 거북은 자라와 남생이 딱 이 두 종류뿐입니다. 그 외의 거북이들은 사육을 목적으로 해외에서 데려온 아이들이기에 당연히 한국의 자연환경이랑 맞을 수가 없죠. 그러니 방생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이런 질문이 나올 것 같아요. 한국의 자연환경이랑 안 맞는데 어떻게 이 거북이들은 국내에서 서식을 할 수 있을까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국내에서 서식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이제 버려졌고 이 아이들도 어떻게든 살아가야 하기에 이런저런 환경에 맞춰 이제 적응을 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아마 처음에 버려진 아이들은 이런 환경에 적응도 못하고 죽은 경우가 많았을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서서히 적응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은 잘 살아왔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 않아요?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원래 사람도 이 맨 땅에서 생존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점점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생물들도 마찬가지예요. 단지 말을 못할 뿐인 거죠. 저에게 문의하시는 분들께 늘 이런 말을 해드립니다. 생물을 사육하실 때 보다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생물도 사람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생물에 대해 이해하기가 아주 쉽다고 말씀드립니다. 결국 사람도 동물이거든요. 단지 지능이 높고 말을 잘 할 줄 안다는 거 말고는 다 똑같은 동물이에요. 이렇게 생각하고 사육하시면 사람들의 인식도 달라질 거라 생각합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사육하는 생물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귀엽다고 그냥 무턱대고 사육하시다가 유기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로 인해 이 불쌍한 리버쿠터들이 자연에서 어떻게든 살아가야 하기에 한국 토종 생물을 잡아먹고 번식력도 좋아서 마리수도 엄청 늘어나게 되니까 유해종으로 지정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이 모든 것은 사람의 잘못인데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런 현실들이. 그리고 생물을 사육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사육하는 생물에 대해 기본적인 지식을 알고 사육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육자분들께서 생명의 소중함을 인지하고 말 못하는 생물을 유기하지 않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평소에 저는 생물 관련으로 이제 다양한 질문을 받으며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설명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중 한 분께서 키우시는 리버쿠터 4마리가 상태가 안 좋다고 하여 케어 좀 해달라고 저에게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데리고 왔는데요. 일단 왜 제가 직접 갔냐? 우선 그분이 사육하는 환경이 제일 궁금했고 그 환경을 또 직접 봐야 어떤 이유에서 질병이 생겼는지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상태는 너무 좋지 않더라고요. 발에 곰팡이가 생기고 갑연화증까지 왔더라고요. 여기서 갑연화증이란, 혹시 갑연화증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요? 혹시 몰라 제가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갑연화증이란 여기 중에 애들 보시면은 요 아이 잘 보시면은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원래 딱딱해야 되는데 얘가 말랑말랑해요. 이런 걸 이제 갑연화증이라고 하거든요. 이 거북이는 이제 일광욕이 필수로 해야 하는 아이들인데 일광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칼슘이 부족해서 생기는 질병이에요. 저에게 맡기신 분께도 이제 이러한 상황들을 말씀드렸고 많은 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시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 촬영도 해서 올리겠다 라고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참고로 저는 전문적인 수의사가 아니고요. 단지 이제 어떻게 케어를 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일 뿐이에요. 원래는 이제 특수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어린 친구들이 그 병원 치료를 잘 버틸 수 있을까요? 또 이런 치료조차도 고통스럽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저는. 또 보통 못 버티고 죽는 경우도 종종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병원에 가지 않고 제가 직접 케어가 가능하기에 이렇게 데려오게 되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더 끔찍한 일이 생길 것 같았거든요. 사실 이 친구들을 데리고 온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원래 처음에 데려왔을 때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뭐 다른 거를 하다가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좀 신기한 게 원래 이제 다리에 이제 곰팡이가 핀 모습을 보여드리려 했는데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다리에 핀 곰팡이가 다 없어졌어요. 어쨌든 없어졌으니까 이제 다행이라 생각하는데, 일단은 애들이 이제 등갑이 많이 말랑말랑해서 현재 이렇게 이제 일광욕을 해주고 있고요. 현재 제가 쓰는 이제 일광욕 제품은 이렇게 솔라글로라는 제품이에요.
이 솔라글로 제품은 UVB랑 UVA 이 두 가지가 방출이 되는 제품이고요. 보통 UVA는 습한 역할을 해요. 이제 온도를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이죠. 그리고 UVB는 이제 자외선이 방출이 돼서 이제 이 아이들에게 이제 먹이 활동도 좋아지고 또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게끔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등갑에 붙어 있는 이제 기생충 같은 거, 기생충이나 뭐 이제 벌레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일광욕하면서 제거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거예요. 뭐 거의 햇빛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제 다리에 생긴 곰팡이가 없어졌어도 제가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물론 이건 제 생각이에요. 뭐 정답은 아니고요. 제 생각에는 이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몇 가지를 얘기하자면, 뭐 수질이 좋지 않아 생겼을 수도 있고, 몸에 붙어 있는 좋지 않은 이제 세균들을 이제 일광욕을 통해 제거를 해야 하는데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거북이는 이제 파충류죠. 이제 파충류라는 걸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거북이는 파충류예요. 기본적으로 파충류는 여러 마리를 합사하면 안 되는 개체가 있어요. 그리고 서로 다칠 확률이 높은 생물이고요. 물론 이제 사육 공간이 넓다면 여러 마리 합사가 가능할 수는 있지만 생물 사육에 있어서는 예외의 경우는 늘 존재하거든요. 하지만 뭐 베이비 때는 공격성이 뭐 약하기에 여러 마리를 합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파충류를 여러 마리 합사하다 보면 서로 물어뜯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뭐 이제 사육 공간이 넓어서 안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언제나 예외는 존재하기에 이제 물어뜯을 수 있다는 물어뜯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이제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근데 이제 원래 이 주인분께서는 엄청 좁은 공간에서 얘네 네 마리를 합사를 하셨더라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물어서 상처를 입혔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상처 입은 상태에서 이제 수조 내에 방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세균이 감염이 된 것 같아요. 뭐 데려올 당시 이제 수조 환경 보니까 수질도 너무 안 좋고 뭐 공간도 너무 작고, 그러니까 이런 환경 보니까 이제 안 데려올 수가 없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일광욕은 굉장히 중요해요. 솔직히 일광욕만 잘 이루어져도 웬만한 질병이 생길 확률은 되게 낮아지거든요. 반수생이든 육지거북이든 일광욕은 너무나도 중요하게 앞으로 거북이를 사육할 예정이신 분들은 이 점을 잘 숙지하셔서 사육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거북이는 이제 장수하는 동물로 유명한데 강아지나 고양이만 이제 반려동물이 아니에요. 거북이 수명이 최소 30년에서 100년 넘게 살기도 하는데 솔직히 이제 거북이가 진정한 반려동물이죠. 사람보다 더 오래 사니까. 결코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생물이기에 이제 기본적인 지식과 환경만 잘 갖추신다면 이제 오래오래 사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기에는 일광욕은 반드시 필수로 해주셔야 해요. 일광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곰팡이가 다 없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처음에 이제 어떻게 치료를 했냐면요. 이제 곰팡이 부위가 있어요. 이제 이 다리 보시면은 그 다리가 전체적으로 다 곰팡이가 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기를 닦아주고 그 소독약 있죠, 빨간 색깔. 제가 이름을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빨간색 소독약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곰팡이 균인들을 발라줬어요. 발라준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일광욕도 씌워주고, 일광욕을 해주니까 2, 3일이니까 없어지더라고요. 솔직히 제 생각보단 회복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한 일주일 이상을 생각했는데 금방 낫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줬고, 근데 대신에 이제 그 빨간 소독약을 발라준 상태에서 이 물속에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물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소독약이 씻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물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일광욕을 해주고 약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약을 바르고 얼마나 있어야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한 6시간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매일 6시간 정도 이제 상처 부위에 소독약 발라주시고, 이렇게 일광욕도 해주시고, 6시간 이상 해주시면 더 좋고요. 기본적으로 한 6시간 정도만 해주시면 이제 소독도 이제 잘 될 거고, 이제 갑연화증도 차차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이제 매일 진행해 주시면 점점 점점 좋아질 것 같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전 전문 수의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제 말이 다 정답이 아니기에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치료를 하면서 경과를 지켜보고 또 이제 그 이후에 또 어떻게 이제 또 좋아졌는지 또 영상도 찍어 올릴 예정이고요. 꼭 이 아이들이 치료가 잘 되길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그리고 알람 설정은 아픈 거북이들이 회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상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유튜브 다생다튜브의 람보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거북이 인사. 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